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요, 몇 가지 TMI를 좀 이야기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날 저는 개인적으로 하남 스타필드에서 머리를 처음 잘랐습니다. 어제 엘더들과 엘더 모임을 가졌는데요, 5시 57분에 모임이 끝이 났습니다. 설교 전에 제가 탄산수를 좀 마셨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탄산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빅토리아 탄산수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무 TMI로 받아주셔서 <laughs> 당황스러운데, 오늘 입은 남방은요, 무인양품에서 샀습니다. 자켓도 무인양품. 네. 어제 설교 준비하다가 저희 집에 놀러왔던 엘더분들이나 아시겠지만, 네, 요겁니다. 요 빅토리아 탄산수인데 다 먹어서 물을 넣었어요. 이게 진짜 <laughs> TMI네. <laughs> 요즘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요새 저희 집에 탄산수를 샀는데 이거 진짜 TMI네요. 샀는데 제가 이제 매일매일 출근하면서 마시고 싶을 때마다 가지고 오거든요. 그럼 서아가 저에게 묻습니다. 아빠 왜 자꾸 물을 가져가요? 내 거니까 가져가지. 아빠 이건 집에서 산 건데 집에서 마셔야지. 이렇게 <laughs> 티격태격 얘기를 나누고 있는 요즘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이런 모든 정보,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지금도 지금 느껴지셨죠? 내가 오늘 저 얘기 들으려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거 아닌데 이 TMI 나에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눈빛들, 바로 그 눈빛을 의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도입을 시작을 하는 거죠. Too much information. 요즘 저희들의 삶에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 이외에 이제 TMI라고 저희들이 이야기하며 그 정보들을 이제 걸러내려 애를 쓰고 있죠. 이처럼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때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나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무엇일지 그걸 잘 분별해서 필요하지 않은 정보와 필요한 정보를 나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학교와 직장 등에서 매주 이제 이번 주는 좀 여유 있겠지 가면 어김없이 교수님이 새로운 과제를 내주시고 새로운 업무가 주어지고 또 회사에서 등등등 새로운 관계가 매주 생깁니다. 왜 팀플은 이렇게 많고 왜 우리 회사는 자꾸 사람이 바뀌고 그만두고 새로 오고 교회도 맨날 맨날 왜 새로 오고 좋죠 그러면? <laughs> 좋네. 네, 이런 많은 것들이 새로운 정보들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세상은 우리에게 이 모든 걸 다 받아내고 이해하고 흡수하면 너희들 너무 잘한다, 이런 가르침과 이런 것을 해내라고 저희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거 해내지 못하면 스스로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이 수많은 과제 모든 걸 A 플러스 받아야 될 것만 같고, 모든 업무 평가에서 잘 받아야 될 것만 같고, 또 그렇게 잘 받아야 하겠지만 그걸 해내지 못할 때 이제 내 용량을 벗어난 그때, 사실은 내 용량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도 되지만, 나는 능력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때가 우리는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혹시 그렇게 낙심하고 좌절했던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TMI 중에서도 TMI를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정말 TMI를 구별해야 합니다. 정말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TMI in TMI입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Too much important thing in too much information. 뭐 어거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영어권 친구들한테 이게 말이 되냐? Too much important thing. 근데 제가 뭘 얘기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수많은 불필요한 too much information 속에 무엇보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too much important thing, 그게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이 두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여러분 오늘 소그룹에 가셔서 또 살펴보시겠지만 큰 줄거리를 이야기 나누면 이렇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있던 수가라 하는 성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길을 지나가던 도중에 한 우물가 곁에 예수님이 앉으십니다. 제자들은 먹을 걸 구하러 마을에 들어갔고요. 근데 그때 때마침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그 우물가로 나와서 예수님과 이 여인이 만나는 이야기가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 장면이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오늘 요한복음 4장 5절과 6절 보십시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이게 사실 TMI죠. 굳이 <laughs> 필요 없는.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자, 이 짧은 두 구절 속에 오늘 본문을 좀 이해할 수 있는 몇 가지 힌트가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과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만난 장소입니다. 이 장소에 대한 이해만 하더라도 본문을 이해할 수 있는 배경을 저희들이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만난 지역이 사마리아입니다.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지역의 의미는 사마리아인 하면 정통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다른 민족과 이 피가 섞여버린 혈통이 섞인 민족. 그러니까 민족의 정체성이 이제 사라진 겁니다. 우리는 사실 유대인이었는데 이제 유대인이 아니게 되어버린 것이죠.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역사를 보면 한 나라로 존재를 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 나라가 둘로 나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뉘게 되는데 북쪽에 있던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멸망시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나라를 지배했던 그 앗수르의 이 뭐라 그럴까요? 정복 전략이 있었어요. 자기들이 점령하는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민족성이 있으면 우리나라가 일본 일제시대 때도 계속해서 투항했던 것처럼 이 민족성을 없애야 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그걸 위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과 자기 나라 사람들과 결혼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앗수르 사람인지 이스라엘 사람인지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그냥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는 아주 무서운 정책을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인 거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북이스라엘 살던 사람들이 앗수르 민족과 진짜 결혼을 해서 피가 섞입니다. 그 사람들이 살던 지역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이 신약에 자주 등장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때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렇지 않았던 아직까지 순수 혈통을 유지했던 유대인들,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다라는 그 정체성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보면서 이제 손가락질하면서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아, 너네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선택한 민족이 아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이제 사마리아 여인 다가가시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깜짝 놀라죠. 예수님 어떻게 저한테 질문을 하십니까? 그 이유가 이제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아주 거리감을 두고 조롱하고 함께 교제하지도 않는 그런 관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역사를 배경으로 일어난 거죠. 또 다른 힌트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으셨을 때 그때 성경에 몇 시라고 나와 있나요? 6절에 보면 때가 몇 시? 6시. 자, 여기 6시 몇 시일까요? 몇 시게? 우리가 사는 시대에 0시가 몇 시입니까? 0시. 밤 12시. 여러분 한창 똘망똘망 그때잖아요. 밤 12시. 근데 유대인들에게 0시는 오전 6시였습니다. 우리보다 6시간 뒤죠. 그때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3시 몇 시예요? 우리 시간으로? 9시. 그러니까 3시에 출근하는 거죠, 얘들은. 그리고 6시는 몇 시입니까? 낮 12시. 이 시간이 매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낮 12시면 해가 쨍쨍한 시간이죠. 사실 이 시대의 여인들이 물을 뜨기 위해선 굳이 더운 시간에 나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이른 아침이든 해가 진 저녁 시간이든 여유 있는 시간에 선선할 때 그 무거운 거 물 길러러 갈 때 굳이 햇빛 있는 시간에 나갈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여인이 낮 시간에 아무도 없을 것만 같던 그 시간에 나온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본문을 읽어보면 이 여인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일부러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 지금 이 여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 두려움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저희들 살펴본 본문 16절부터 18절에 그 여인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함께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 더 있었다는 사실이죠. 당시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이 상황은 정말 썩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혼하면 아, 이 사람 좀 문제가 있었구나. 특히 여성에겐 더 좋지 않았던 문화였습니다. 더 진짜 안 좋은 문화였죠. 따라서 이 5번 이혼했던 여인을 보고 사람들은 썩 좋은 느낌과 또 생각을 갖지 못했던 것이 당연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왜 이 여인이 12시 사람이 없던 그 시간에 이 우물을 찾아갔는지 알 수 있죠. 사람들이 자기가 물 뜨러 가면 따가운 눈총, 또 손가락질, 또 이 여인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지고 이 여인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걸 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서 뜨거운 시간대에 갔다는 것이죠. 곧 이 여인이 가지고 있던 두려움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을 향한 두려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과 대화를 하시던 도중에 뜬금없이 이 여인에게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 지금 대화를 나누던 도중에 물기르러 와서 물 달라고 이런저런 얘기 나오다 갑자기 예수님이 이르시되 너 남편을 불러오라. 예수님이 그냥 의외의 이 여인에게 뼈 때리고 팩폭을 갑자기 날린 거죠. 본문은 묵상하면서 근데 저는요, 이 여인의 태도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이 자기의 어떤 두려움을 꿰뚫어 본 예수님 만나자 이 여인이 보인 반응이 무엇입니까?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여인이라면 지금껏 사람들 만나서 두려웠기 때문에 물길로 가는 것조차 사람들을 피했는데 자기에 대한 이 연약함을 갑자기 들춰내면서 야, 너 남편 데려와라, 이 얘기 들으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어서 저는 그냥 떠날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찾아와서 제가 여러분 저기서 인사하면서 예배 끝나고 안녕 하다가 야, 너 근데 너 어제 술 마셨지? 다 지금 나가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 저 보고 얘기 나눌 겁니까? 훅 가버리겠죠. 다시는 안 나오겠죠. 예수님과 여인도 <laughs> 상에 너무 좋아? <laughs> 예수님과 여인도 이런 느낌 아니었을까요? 막 얘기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뜬금없이 남편 데려와라. 저는 남편 없습니다. 맞다, 너 남편 없는 거 당연하다. 너 남편 다섯이나 근데 있었지 않느냐. 이 여인이 이 얘기를 들은 순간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저는 상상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 순간 예수님 앞에 보인 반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계속 예수님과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더 중요한 건 그 대화의 내용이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연약함에 부딪히고 자신의 두려움에 부딪혔는데 그 순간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예수님과 대화하며 이 여인이 나누었던 이야기는 무엇인가? 영적인 것에 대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화를 통해서 사마리아 여인은 깨닫게 됩니다. 아, 이분이야말로 정말 나를 구원하시는 메시아이시구나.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이 기쁨을 깨닫자 여인이 보이는 반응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부터 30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설교를 준비하다가 오늘 여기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두려움이 있을 때 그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부딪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본문에서 두려움이 시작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사실 자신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을 채우고 싶은 욕구를, 자신의 어떠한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해서 남편으로 채워가죠. 한 남편에게 남편과 이혼하고 그 또 다른 남편을 찾고 또 다른 남편을 찾고 또 다른 남편을 찾는 이것이 단순히 누군가와 그냥 결혼하고 싶다라는 욕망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 채워지지 않는 어떠한 것을 계속해서 그는 결혼이라는 것으로 채워갔다는 거죠. 근데 저는 어떤 면에서 이 여인에게 주어진 이 두려움과 연약함이 단순히 이 여인 혼자만이 만들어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에 이혼을 하려면요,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남자에게 있었습니다. 아, 정말 안 좋은 시대죠. 근데 그 결정을 남자가 하면 여자 버림받는 겁니다. 근데 이 여인이 5번 이혼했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바꿔 말하면 5번 버림받았다는 걸 의미하죠. 이 여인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갈급함 속에 이 여인이 계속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으로 자기의 어떠한 빈 공간들을 채워가려 했던 것이죠. 우리 인생에 찾아온 두려움 가운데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이 아니라 내가 만들지 않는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5번 버림받은 인생, 이 인생 속에 남은 것은 계속된 실패의식과 좌절뿐 아니었을까요? 이 자리에도 이러한 마음을 가진 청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정 내가 만든 거 아닌데, 내가 이 학교 가고 싶어서 간 것도 아닌데, 내가 직장에서 그 사람 만나고 싶어 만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 일 때문에 힘들어야 하지? 혹시나 그런 두려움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면 오늘 어쩌면 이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중요한 건 내가 만든 두려움이든 내가 만들지 않은 두려움이든 어떠한 두려움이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두려움에 직면했을 때 자꾸 피하고 싶어진다는 것이죠. 사람을 만나기 싫고 그와 멀어지고 싶고 혼자 있고 싶고 더 이상 관계 맺고 싶지 않은 수많은 TMI 속에서 나 홀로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 두려움을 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부딪혀야 합니다.
내가 왜 이 두려움이 있는 것인지, 내가 어떻게 이 두려움을 극복해야 하는 것인지, 내가 어떻게 이걸 넘어서야 하는 것인지 두려움을 붙들고 씨름하는 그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본문의 여인은 사람을 피했고 본문의 여인은 고독한 삶을 살아갔죠. 그런 자신의 연약함을 돌직구로 간파한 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여인 떠났으면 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서 함께 대화를 이어갑니다. 이 부딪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부딪혀 나아가야 할 두려움이 있다면 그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이 부딪혀야 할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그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서 부딪히십시오. 그걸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걸 붙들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두려움에 부딪힐 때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이 여인 계속해서 대화를 하였습니다. 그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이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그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39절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4장 39절 말씀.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이 여인을 통해서 그 마을에 있던 많은 사마리아인들도 예수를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작고 연약한 사람들조차 만나지 않았던 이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어 가셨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각자가 어떤 두려움 앞에 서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이 두려움에 부딪히고 직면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어떠한 일들을 이뤄가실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반드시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결단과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두려움에 부딪히겠다 결심할 때 주님 우리를 도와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시편 139편 11절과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어둠이 워낙 나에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이 말씀 보시면 이 11절 말씀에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이 부분에서 흑암이라는 단어가, 이 명사가 동사보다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다 알죠? 제가 뭐 얘기하고 싶을지 알죠? 알잖아요. 히브리어는 어순이 동사 주어입니다. 아시죠? 근데 이게 명사 주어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히브리어로는 나를 덮겠다, 흑암이. 근데 지금 히브리어는 흑암이 나를 덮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강조하는 겁니다. 흑암. 이 흑암이 나를 반드시 덮고 또 나를 두른 빛이 밤이 된다 할지라도, 그만큼 우리 인생 가운데 어둠이 강력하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또 여기 지나갈 뻔했네. 나를 덮다. 아유 더워, 이게 아니고 <laughs> 나를 덮다는 동사는 압도하다, 폭풍이 덮쳐 파괴하다는 의미. 시인이 얘기하는 건 이거죠. 흑암이 이와 같이 두렵게도 나를 부숴버릴 것만 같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내가 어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빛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시면 주에게는 흑암도 밤도 빛과 같이 밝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죠. 이 빛이 누구인가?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분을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어둠이 어둠이 되지 못하고 어둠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빛과 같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여지없이 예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끊임없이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설득해 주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야구에서 제일 재밌는 스코어가 몇 대 몇인지 아세요? 1대 0? 8대 7 스코어입니다. 이 스코어를 이름하는 게 있어요. 케네디 스코어. 이 뭐 케네디 대통령이 뭐 제일 좋아했는지 뭐 그런 이름입니다. 8대 7 승부가 제일 긴박하고 가장 손에 땀을 쥐는 경기라는 거죠. 근데 오늘이 예수님과 여인의 어떤 경기가 있는데요. 예수님과 여인의 스코어도 있습니다. 몇 대 몇인지 아십니까? 7대 6이에요. 예수님이 가서 말을 처음 걸어요. 물 좀 줘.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얘기하죠. 왜 말 걸어? 그래서 <laughs> 다시 예수님 묻습니다. 네가 내가 누군지 알았으면 너 이렇게 얘기 안 했을 거야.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 또 대들어요. 너 누군데?
이 대화의 반복이 일어났는데 이 경기의 스코어가 7대 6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여인의 대답과 일곱 번째 예수님의 대답이 있어요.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여인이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래요, 예수님, 당신이 누군지 내가 알겠습니다. 근데 내게 지금 필요한 것은 나를 이 어둠 가운데 구원해 주실 메시아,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여인이 또 얘기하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너에게 말하는 내가 바로 너가 얘기한 그 사람이다. 너가 어둠 가운데 그곳에서부터 탈출하고 싶고 너가 벗어나고 싶고 너가 이 어둠을 넘어서고 싶다면 나와 함께 하면 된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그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주 앞에 흑암이 흑암이 되지 못하고 두려움도 두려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두려움이 있을지, 여러분이 한 주 동안 겪었던 많은 수많은 정보들 가운데 여러분을 부딪히게 하는 그 어려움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두려움이 올 때마다 피하게 되고 그 두려움을 떠나서, 사람을 떠나서, 공동체를 떠나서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게 다가오는 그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부딪힌다는 그 결단과 마음입니다. 이 두려움을 맞서 나갈 수 있는 용기가 누구로부터 올까요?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삶에 다가오는 두려움, 그 두려움 가운데 여러분이 용기 있게 여러분의 한 주를, 여러분의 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지난 한 주도 저희들에겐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쏟아졌죠. 수많은 TMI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하는 TMI가 있습니다. Too much information 가운데 내가 꼭 기억해야 할 too much important thing이 있습니다. 바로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가 찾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너가 지금 무언가 원하고 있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나다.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을 것이며 어둠이 흑암과 빛이 같을 것이다. 마음 가운데 찾아온 두려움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주간 여러분 정말 하루에 두세 명 심방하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득한 어둠이 무엇인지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실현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